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예, 청소년 집회인 줄 알고 <laughs> 찬양부터 해서 저도 목이 약간 <laughs> 찬양을 좀 세게 했더니 <laughs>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을 이제 준비할 때 우리 여기 뭐 중학생이 이렇게 굉장히 많다는 소식은 이제 들었지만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고요. 네, 그래서 어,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함께 소망하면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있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멘. 사명자로 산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에 구약 시대를 한번 살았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구약 시대. 근데 그 구약 시대에 여러 하나님께서 사용했던 인물들이 있는데 혹시 선지자 알고 있나요? 네, 선지자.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일까요? 가문의 영광이죠. 그래서 오늘날 같으면 동네마다 현수막이 아마 달려질 거예요. 누구누구 집, 누구의 아들, 또 딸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다. 그리고 몇 날 며칠에 잔치가 열리니 오셔서 함께 축하해 주시고 이 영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마 이런 소식들을 전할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는다는 것은 그렇게 기분 좋은 일만은 아니겠죠? 왜 그럴까요? 때로는 불편한 일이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내용 때문에 그렇죠. 이것을 잘 보여주는 그런 선지자가 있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선지자일 것입니다. 그가 소명을 받을 때를 가만히 보게 되면 방금 제가 질문을 드렸던 것이 왜 그런지 알 수 있을 것이에요. 우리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인데요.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예레미야가 언제 부르심을 받습니까? 아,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선택할 때 다양하게 선택하셔요. 그런데 태어나기도 전에, 창세 전에 선택하는 경우도 있더라는 것이에요. 언제, 어떤 해에, 누가 다스리고 있을 때에, 어느 시대에, 어느 마을에 누군가를 태어나게 하셔서 그 사람을 사용하시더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잘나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용하신 거예요? 예레미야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요즘 뭐 직분자 관련해서 지금 그런 과정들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렇게 직분자, 아유, 제가 어떻게 직분자를 감당할 수 있어요? 아유, 제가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어요? 아유, 저는 아직 그걸 감당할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예레미야를 보면, 예레미야를 보면 그가 태어나기도 전에 선택을 받았다. 이 말은 뭐예요? 준비가 돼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고, 능력이 검증을 받아서 아, 이걸 이 직분을 잘 감당할 것 같아서 예레미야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어떤 모습으로, 어떤 모양으로 태어나더라도, 예? 때가 돼서 하나님께서 그 과정이라는 것을 통해서 훈련시켜서 만들어서 사용하시겠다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시는, 사명자를 사용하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 제가 연약한데요, 제가 과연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고 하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사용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제가 이번에 직분자로 예, 선출이 되었는데 또 교회 또 이렇게 섬기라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하나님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무엇을 달라고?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능력을 주셔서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신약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약할 때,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우리에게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알기 때문에 은혜를 주셔서 지혜를 주셔서 능력을 주셔서 감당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예레미야가 전해야 하는 메시지의 그 성격이 너무 무거웠던 것이에요. 십 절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그리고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가만히 보게 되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먼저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그리고 넘어뜨리는 것은 심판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건설하고 심게 하는 것은 심판 이후에 있는 그런 회복을 뜻하죠. 예레미야는 크게 이 전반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을 주로 전했던 그런 예언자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속한 이 남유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그 멸망을 끊임없이 부지런히 전해야 했던 그런 인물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사명자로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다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죽습니다. 이 나라는 사라집니다. 적들에 의해서 언젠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계속 전하는 그 예레미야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계속해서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안 그러면 이 나라 망합니다. 그것을 일 년도 아니고 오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이십오 장의 말씀을 보니까 이십삼 년간이나 그와 같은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했습니다. 얼마나 괴로운 일이었을까요? 하지만 이렇게 괴로워도 전해야 하는 것이 사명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쉽지 않지만 이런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던 것이죠. 이런 예레미야의 임무를 맡은 이 예레미야의 그 심정을 잘 보여주는 성경 말씀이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거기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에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어떤 사람들은 이와 같은 예레미야의 이 심정을 나타내고 있는 이 본문을 가리켜서 예레미야의 십자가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만큼 선지자의 고뇌와 고통을 잘 담고 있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나쁜 원수 같은 그런 나라와 민족이 심판을 당한다면 당연하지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것이에요. 그런데 심판의 대상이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알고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랐던 친구라면 어땠을까요? 아니, 이웃집, 한 혈통으로 이어져 다리 건너면 친척이요 그리고 친인척인 그런 이웃들, 더 나아가서 한 집안에 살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예레미야는 꾸준하게 이런 메시지를 전해야 했습니다. 이십오 장 삼 절입니다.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선언을 듣게 되죠. 이십오 장 구 절입니다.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소식을 들은 예레미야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사랑하는 가족, 친척, 이웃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 말을 전할 수밖에 없었던 선지자의 심정은 어땠을까? 아니, 여러분 같으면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이처럼 사명자로 산다는 것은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고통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가 전했던 이런 내용 때문에만 힘들어했던 것이 아니라, 고통을 당했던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아닌 다른 사람에 의해서 외부에서 오는 그 공격 때문에도 고통을 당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게 되면 제사장 바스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그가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했는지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어떻게 했다고요?
그를 잡고 때리고 묶고 가두었다. 예수님을 연상시키지 않습니까? 예레미야가 무엇을 잘못했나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잡혔죠? 고난을, 고난을 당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사명을 쫓아서 어떻게 했다고요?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이 나라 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 성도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했을 뿐이에요. 이십육 장 육 절과 구 절, 특별히 육 절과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했을 뿐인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좋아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바스훌의 공격을 받고 나서 예레미야가 탄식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따랐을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다고요? 수치와 모욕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어떻게 했다고요? 불평의 어조로 탄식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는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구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하지만 예레미야의 이런 결심은 실행되지 않죠. 왜냐하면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자신의 사명을 거부할 수 없다는 것이.
그는 비록 탄식과 고통과 고뇌와 그 역경의 그런 복잡한 심경을 가지고 있지만 그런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무엇에 사로잡힙니까? 소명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에 사로잡혀서 그 소명에 이끌리는 그런 삶을 예레미야가 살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예레미야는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소명 앞에 무릎을 다시 꿇었던 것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이럴 때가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전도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는데 왜 사람들이 저를 공격하죠? 왜 저에게 이런 고통이 저에게 찾아오나요? 불행한 일들이 저와 가족들에게 왜 발생하는 거죠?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은 없습니까? 제가 전도할 때마다 겪는 유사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전도하고 있으면은요, 우리 학생들이 있는데 중고등을 학교를 맡아서 그 교문 앞에서 날을 잡아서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학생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이제 전도하려고 물품을 나눠주면서 또 우리의 전도 초청 장치가 있으니까 오라고 막 하고 있으면 교회로 전화가 오는 거예요. 항의하는 전화. 아니, 그렇게 물품을 나눠주면 우리 가게 장사는 어떻게 하라고요? 그 학교 앞에 있는 두 곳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은 어땠을까요? 한 번 당했을 때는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렇게 선한 사업을 하는데 왜 이런 불편한 일이 발생하죠? 근데 그것이 전도할 때마다 두 번 일어나고 세 번 일어나고 계속 반복이 되니까 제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생각을 바꿨습니다. 우리가 잘하고 있구나. 우리가 잘하고 있으니까, 예? 사탄이 사람들의 마음을 부추겨서 아, 공격하는구나. 아, 그래서 제 마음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운되는 것이 아니라, 아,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함께 움직이는 전도하는 우리 학생들에게도 우리가 잘하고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자고, 힘을 내자고, 지금 사탄 보라고, 우리를 공격하지 않냐고, 부추기지 않냐고, 우리는 좌절할 필요 없다고, 우리의 할 일을 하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제 물품을 다른 데서 싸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가게에서 구매를 해주니까 오십 퍼센트씩. 어, 그 다음부터는 <laughs> 전혀 전화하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 지혜 주시더라고요. 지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만나면 아이고 목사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알아봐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친하게 잘 지냈습니다.
그래 또 전도하다 보면은요, 왜 교통사고가 이렇게 많이 나는지, 전도하러 오가는 길에, 특별히 올해 제가 이 학기 때 경험한 일이에요. 제가 섬기는 교구에서 왜 이렇게 교통사고가 한 건이 아니라 두 건이 아니라 세 건 이상이 나는 거예요. 아니, 멀쩡하게 길을 가다가 남편이 그냥 푹 쓰러져가지고 크게 다치는 일이 일어나지 않나. 다양하게 우리가 전도하려고 집중해서 하려고 할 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응급실에서 전화 오는 거예요. 목사님, 제 남편이, 제가 자꾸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복잡한 심경 가운데서 저는 이끌어 가야 되니까 아, 열심히 하자고, 하나님의 일을 하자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 같이 하자고 하면서 전도 기간 동안 또 힘을 내면서도 그런 일로 함께 기도했던 그런 짧지 않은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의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할 때 왜 이런 일들을 일어나는지, 그것들을 경험하게 되면 예레미야처럼 힘이 빠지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일로 하나님께 깊이 탄식해 본 적은 없나요? 다시는 주의 일을 하지 말아야지. 아니, 남들처럼 그냥 평범하게, 그냥 눈에 띄지 않게 그냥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지 하고 결심해 본 적은 없나요? 하지만 소명은 우리를 사명의 자리로 강권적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당하면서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예레미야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또 다른 종류의 사람들에 의해서 또 공격을 당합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볼까요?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누가 나오죠? 제사장이 아닙니다. 모르는 민족과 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누가 나오죠? 친한 벗이래요. 벗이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 친구. 어우, 감사해요. 친한 친구. 그냥 보통 친구 말고 친한 친구. 친구가 원수가 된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도요, 모르는 사람에게 사기를 당했을 때와 친한 친구, 정말 누구보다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을 당하면, 사기를 당하면 더 힘들어요. 믿었던 만큼 상처와 실망도 더 큰 거죠. 예레미야가 그랬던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를 잘 알 것 같았던 그런 사람에게, 친구들에게 이런 일을 당하는 거예요. 뭐라고 해요? 친구들이 실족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기회를 봐서 이제는 예레미야를 가차없이 공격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도 조금 제사장들보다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친구들이라면 조금 더 이해해 줄 것 같았던 그런 친구들이 공격해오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의 삶을 지탱하고 있던 믿음과 신뢰가 무너져 내리니 더 깊은 좌절과 고통 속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은 없나요? 하지만 성경은 이와 같은 예레미야의 깊은 탄식과 좌절과 고통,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가요, 이와 같은 깊은 고통과 탄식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습니다. 무엇인지 아세요? 뭘까요? 교회에서 질문하면 몇 가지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말고 뭐 성경 읽기, 또 그 다음 뭐예요? 기도, 기도, 기도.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하는 대로 나아갔던 거예요. 십일 절과 십삼 절에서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십일 절을 볼까요? 예레미야는 두려운 용사 같으신 분이 자신과 함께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상황 속에서 이기게 될 거라고 굳게 신뢰하고 믿고 있죠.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있지 못할 것이니이다. 십이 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자신의 사정을 이제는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기도한 것이죠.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어 싸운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이어서 십삼 절을 보면 그는 이 모든 악한 상황 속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이제 마지막으로 찬양합니다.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용사이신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보복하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예레미야는 잘 알고 있었어요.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보면 이길 가망이 전혀 없다는 것을, 극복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능력에 뛰어나시고 상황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을 바라보니 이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상황에 짓눌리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기도하고 찬양하는 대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모든 스포츠가 그렇습니다. 경기가 끝나야 승부가 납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래요. 우리가 세상에 홀로 싸우는 것 같지만 우리에겐 용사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 어떤 유혹과 시험이 우리에게 찾아오더라도 당당히 맞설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당당히 맞서 싸우는 꿈꾸는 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사명자로 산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이 시간 우리 결단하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세상의 어떤 유혹과 시험에 앞서 시험 앞에서도 기도하고 찬양하며 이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